오늘 목적지 가는 길에 위치한 목욕탕을 가려고 했는데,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혹시 오늘 목욕탕 영업하나요?
영업합니다. 전화를 걸어 바로 해보이소.
네, 알겠습니다. 영업하네요. 여기 갔다가 오늘은 아마 거의 대부분 사람들 모르실 건데 휴게소에서 샤워가 가능한 거 알고 계신 분 계신가요? 이게 몇몇 휴게소들만 되긴 하는데 여기 경상도에 김천 휴게소라고 서울 방향 말고 부산 방향 쪽에 샤워 시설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또 휴게소에서 차박을 해보려고 그쪽을 가려고 합니다. 솔직히 휴게소만한 그 차박지가 없긴 하거든요. 카페 있어, 밥 먹을 수 있어, 거기다가 샤워 시설까지 있다 하면 말 다 했죠. 목적지까지 약 한 좀 멀긴 한데 2시간 정도 걸립니다. 응? 여기가 맞나? 소소하고 작은 찜질 체험방? 찜질이 아니라 목욕을 하러 온 건데. 와, 샤워 4,000원. 어? 전화 주세요? 는 뭐요? 예상치 못한 일이. 아, 이게 그냥 그 동네 작은 목욕탕인 줄 알았는데 마을 회관에서 운영되는 그런 곳인 것 같네요.
네, 찜질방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지금 여기 앞에 와 있는데 문이 안 열려 있어가지고요.
아, 예, 예. 내가 볼일 보러 지금 나왔거든요.
네.
뭐 하시게요?
목욕하려고요.
목욕은 우리가 탕은 안 되고 샤워밖에 안 되거든요.
네. 아, 그래요?
조금 기다려 주실래요?
아, 네. 혹시 얼마나 걸리시나요?
한 15분, 15분, 20분.
네? 아, 15분이요? 너무 오래 기다려요. 또 요런 경우는 처음이네요. 목욕을 생각하고 왔는데 아쉽네. 이런 데는 목욕탕이 없겠지? 목욕탕 바로 있네. 잠시만. 이게 차박할 때 제일 좋은 게 뭐냐면 누워서 드라마 볼 때 위에 추적추적 빗소리 나는 거 최고거든요. 근데 거기에다가 휴게소에서 화장실 가고 싶을 때 갈 수 있고 뭐 먹고 싶을 때 먹을 수 있는 최고의 오늘 차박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는 청송인데 저기 김천 휴게소까지 약 1시간 30분 정도 걸립니다. 지금 배가 굉장히 고픈 상태이긴 하거든요. 휴게소에 가서 좀 간단하게 뭘 먹을지 한번 고민을 해봐야겠네요.
어허. 생각보다 휴게소가 작은디? 옛날에 제가 전국에서 제일 좋은 휴게소라고 소문난 거기에는 뭐 놀이공원 같은 것도 있고 뭐 엄청 다양하게 많았었는데 여기는 제가 생각했던 그런 느낌은 아니라서 조금 살짝 실망스럽긴 하네요. 여기에 뭐 샤워 시설 같은 거랑 숙박 시설 맨키로 한옥 같은 뭐 잘 수 있는 공간이 있다고 했거든요. 일단은 뭐 다른 건 모르겠고 밥 먼저 먹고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일단은 토스트, 파스쿠찌, 핫바랑 소떡 뭐 없는 건 없긴 한데 일단 안에 메뉴 김천이 뭐가 유명할까? 보자. 꿀, 약과 이런 것도 팔고 그 다음에 젤리. 일단은 그러면 한식에 촌돼지찌개 요런 또 촌 붙어 있으면 맛있거든요. 이거 하나 먹어볼까? 오, 24시간 휴게소 고객 감동 서비스. 오, 24시간 동안 이게 한다는 것 같은데 그러면? 아, 이래서 샤워장이랑 막 이런 게 있구나. 그러면 커피랑 라면이랑 뭐 요런 것들 그냥 무제한으로 계속 먹을 수 있다는 말이잖아요. 저녁 늦게까지도. 개꿀인데? 오, 여기에 미니 인공 계곡도 있네. 오, 와우. 야, 일단 안에 고기도 넉넉하게 나름 잘 들어가 있고 보니까 불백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저녁으로 불백 먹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맛있어요. 와, 달짝지근하면서 얼큰한 맛. 아, 이 고기 때문에 촌돼지찌개라고 불렸나? 이게 뭔가 오동토동한 게 맛있어. 두부에 고기 좀에 딱 올려가지고, 야, 일단 이 식당은 합격이네. 너무 맛있어. 자, 샤워장이 있을 만한 시설이 뭔가 저 끝에 아까 큰 건물이 하나 있긴 했는데 그쪽이지 않을까. 산지직송 제철 과일. 아, 과일을 여기서 직접 사서 갈 수 있는 거구나. 일단은 커피 하나 쓱 들고. 미숫가루 라떼. 저 맛있겠는데. 화물차 라운지. 아, 여기에 샤워실 있네. 화물차 타시는 분들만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곳 같거든요. 아, 여기에 샤워실이랑 저 숙박시설이랑 세탁실 그리고 쉬는 거 이런 공간이 안에 있네요. 아, 저런 시설이 있는데 일반인들이 사용하는 그런 시설이 아니었네. 사진으로 제가 보여드릴 건데 요런 뭐 좀 쉬는 시설이랑 뭐 기타 등등 요런 것들이 있었는데 그럼 일반 휴게소랑 지금 다를 게 없는데 굳이 여기 안에 있을 이유가 없어지긴 했는데 여기는 살짝 그냥 휴식하는 공간 같은데, 휴게소가 진짜 큰 휴게소들에 비해서는 조금 작은 편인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이게 화물차가 많은 이유가 있었네. 요 앞쪽에 화물차가 엄청 많이 대져 있더라고요. 화물차 운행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뭐 자고 하기 딱 좋긴 하겠네요. 24시로 된 저 편의시설도 있으니까. 요거는 무엇이냐? 미니 암벽등반 같은 거네. 애들은 할 수 있겠다 이런 거. 이거는 뭐요? 요즘 신기하게 생긴 게 기구가 많네. 이 무슨 쓰임새지? 요거는 내가 봤을 때 애기 이렇게 가지고 올라가는 거야. 짠 해서 요런 식으로 넘어가서 또 내려오는 요런 느낌인가? 이거는 진짜 뭔지 모르겠네. 이거 바다에 가면 그거잖아. 여기는 완전 그 유아용 놀이터네. 오! 잠시만. <laughs> 이게 사람이 많이 안 탔구나. 이 거미줄이 다 걸리네 발에. 벌레. 엉덩이가 축축해 젖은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너무 뭐가 할 게 없어가지고 내려가려는데 지금 딱 마침 차 막히는 시간이라 가지고 살짝 지금 졸리기도 해가지고 살짝 잤다가 영화 같은 거 하나 쓱 보고 밤에, 아예 늦은 밤에 그냥 내려가면 될 것 같아요. 저녁까지 싹 묵고. 패드 충전은 다 해놓고 안 들고 와버렸네. 잇몸 대신 잇몸으로.
Do you have a home address?
뭐가 부족하다 생각했는데 보자, 진짜 묵직해졌네. 자, 여기서 보자. 우유랑 그 다음에 어디 있노? 직접 여기 있네. 여기랑 그 다음에 숟가락 저기 있고, 그 다음에 <laughs> 아이고 참 정리가 안 돼 있죠. 자, 요거 하나 첫 개봉. 보자. 여기 아까 숟가락이, 여기 있네. 제가 원래 집에 그 숟가락이랑 젓가락이 있었는데 그게 도저히 차에서 못 찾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 일회용품 살짝 하나 구비를 했습니다. 여기에 식초. 자, 그 다음에 우유스. 영화를 보면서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오, 여기가 딱 좋다.
5월 22주년 75.
오, 두꺼비 귀엽네 얘. 이 준비행님이네. 뭔가 이 곽형 웃는 거랑 똑같이 생겼지 않습니까? 여기도 닮았네. <laughs> 아, 거북이랑. 이건 뭐야? 어? 완전 귀엽게 생겼네. 오, 이런 거 골동품 시장 가면 딱 있는 그런 거 같이 생겼다. 나중에 저도 만약에 자취를 하게 된다면 이런 거 좀 사가지고 집에 좀 꾸미고 싶은데 일단 쓱 저녁을 먹어볼까요? 보니까 여기에 사람들이 돈가스를 많이 먹더라고요. 치즈 돈가스. 학교 분식에 나오는 딱 그 치즈 돈가스 맛. 일단 최대한 휴게소에서 한번 오늘 자고 가려고 했는데 솔직히 너무 할 게 없네. 옛날 저기 전국에서 제일 좋은 휴게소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이리저리 둘러보고 할 게 많았었는데 여기는 진짜 시간 때우기밖에 안 돼가지고 그냥 커피 하나 싹 사들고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리고 휴게소에 보면 저렇게 화물차 라운지라고 되어 있는 곳 있잖아요. 저쪽이 화물 기사님들이 이용할 수 있는 그런 휴게소들이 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휴게소에 샤워실이 있다는 거는 이제 화물 기사님들을 위한 시설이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 그리고 오늘이 지금 추석인데 많은 가족분들 만나서 또 좋은 시간 보내시고 행복하고 안전하게 올 추석 이제 마무리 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또 며칠 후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